皆さんこんにちは、パクミンです。今日もですね、皆さんの質問に答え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。 자, 오늘의 질문은, 자, 일본어를 제가 일 급을 일 년 만에 땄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어떻게 공부를 하셔서 일 년 만에 따셨나, 이 질문이 되게 많아요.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일 년 만에 일 년을 공부하고 일 급을 따고 싶다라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본어 능력시험을 일 급 만에 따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밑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써놓고서 그거에 대한 질문을 주세요라고 써놨는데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제가 제 잘못이에요. 제가 표기를 좀 잘못한 부분이 있는데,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뭐 일본어 게임에 관심이 있어서 일본어를 독학으로 시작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독학으로 공부해서 일 급을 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음, 어떻게 하면 독학으로 일 급을 땄나요? 라는 질문이 많았는데, 어디까지나 독학으로 시작은 했지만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뭐 솔직히 뭐 속일 필요도 없지만은 일본어 학원을 다녔습니다. 일본어 학원을 다녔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본어를 독학으로 시작한 거는 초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. 초등학생 때였는데 독학으로 시작은 했어요. 독학으로 시작은 했는데 시작은 했는데 솔직히 별로 안 늘더라. <laughs> 별로 안 늘, 안 늘었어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뭐 공부한 과정을 설명한 부분이 있었는데, 독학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실제로 제대로 시작을 한 거는 군대를 갔다 온 후에 이제 이 알바를 하면서 그 알바 일이 일본 게임을 일본 게임인데 일본 게임 같은 거 내용을 이제 소개하는 일을 했었어요. 소개하는 일이죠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정발해가지고 한국어로 번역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다 일본어였기 때문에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일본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뭐 내용을 모르거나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, 뭐 게임 공략이라고 하죠. 게임 공략을 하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일본어를 많이 접했습니다. 그때 이제 일본 게임을 접하다 보니까 일본어가 필요했어요. 나름대로 독학을 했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뭐 히라가나도 읽을 줄 알고 카타카나도 읽을 줄 알고 좀 몇 개 단어도 알 정도였긴 했는데, 솔직히 생각하면 진짜 완전 허접이었죠. 근데 제 딴에는 공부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같이 일하던 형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야, 너 제대로 일을 하고 싶으면 학원을 다녀라. 체계적으로 일본어를 배워라. 네가 지금 독학으로 좀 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러지 말고 체계적으로 배워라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. 학원을 다니는데, 자, 어느 반부터 들어갔나. 내 딴에는 독학으로 공부를 했다고 생각했지만 그 형이 해준 말이 히라가나 반부터 들어가라. 완전 초급. 히라가나 반부터 들어가라. 완전 초급 반부터.
솔직히 저는 그거에 대해서 왜 내가 초급반부터 들어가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했어요. 중급부터 들어가도 되지 않느냐. 제 딴 좀 생각, 좀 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초급반부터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초급반부터 들어갔습니다. 완전 히라가나 반부터. 히라가나 반부터. 그런데 좀 창피한 일이 한 달 만에, 단 한 달 만에 제가 가지고 있던 뭐 문법이라든가 이런 지식이 한 달 만에 다 끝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제 딴에는 공부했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한 솔직히 공부한 것도 아니죠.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공부한 게 아니라 조금, 조금 게임하면서 좀 단어 읽고 이 정도밖에 안 됐던 거예요. 근데 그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제가 알고 있던 뭐 문법, 뭐 です,ます 이런 게 다 끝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때부터, 이때부터 계산을 했을 때 완전 초급 히라가나반부터 일 년, 일 년으로 제이엘피티 일 급을 땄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제가 하루를 어떻게 보냈느냐, 하루를 어떻게 보냈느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 하루를, 제 일과 그 일 년을 하루를 어떻게 지냈느냐. 일단 아침에 일어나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, 일어나자마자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, 몇, 몇 시에 일어나고 이런 건 없었어요, 솔직히. 그때 당시에는 제가 뭐, 뭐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, 일곱 시에 일어났습니다, 이건 꼭 정해진 게 아니라 그냥 눈이 떠지면 일어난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그 게임 관련된 일을 했어요. 게임 관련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속 번역이에요. 아침에 그 게임 상에 나오는 일본어 단어 같은 거를 뭐 사전으로 계속 찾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번역 좀 하다가 또 모르겠으면 또 찾고, 또 모르겠으면 또 찾고, 그걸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했습니다. 저녁 한 몇 시? 한 일, 저녁 한 일곱 시까지. 일곱 시까지. 그러니까 이 시간은 계속 일본어 단어를 찾는 시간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계속 일본어 공부하는 시간이에요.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정도부터 한 저녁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가 이제 학원을 다니는 시간이었습니다. 학원. 이게 학원을 또 제가 월요일부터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, 매일 두 시간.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열 시간이네요. 일주일에 열 시간. 일주일에, 일주일에 열 시간. 한 달에 사 주이기 때문에 한 달에 사십 시간을 학원을 다니는 게 계산이 됩니다. 한 달에. 한 달에. 글씨를 제가 못 써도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세요. 글씨를 왜 이렇게 못 쓰세요? 이런 부분 신경 쓰, 쓰시는 분들은 지금 내용을 듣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에요. 한 달에 사십 시간을 공부한 거예요. 한 달에 사십 시간 곱하기 열두 달. 음, 그게 학원을 다닐 시간이에요. 학원만 계산한 시간. 음, 학원만 봤을 때. 몇 시간이에요? 사백팔십 시간인가? 맞나? 음.
일 년에 사백팔십 시간을 공부했네요. 사백팔십 시간. 근데 이 사백팔십 시간만 공부한 게 아니죠. 아까도 얘기했죠. 이 시간 게임을 하면서 일본어 단어를 계속 찾는 시간. 그러니까 아침 뭐 한 아홉 시부터 일곱 시면은 몇 시간이에요, 여러분들? 굉장하죠? 열 시간이 넘어요. 그죠? 세 시간 플러스 한 열 시간 넘어요. 이 시간 플러스 사백팔십 시간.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도 천 시간이 넘겠다, 그죠? <laughs> 일 년. 일 년에 일 급을 땄지만은 공부한 시간을 단순하게 계산해 봤을 때 어마어마한 시간을 공부를 한 겁니다. 하루에 이 시간만 해도 열 시간. 응? 일주일에 칠십 시간. 일주일에 칠십 시간. 한 달에 이백팔십 시간. 한 달에 이백팔십 시간. 이백팔십 시간 플러스 이백팔십 시간 곱하기 열두 달. 거기다가 사, 뭐야, 사백팔십 시간을 플러스 한 거야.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시간을 투자한 거예요. 단순 계산으로, 단순 계산으로 하루에 열 시간 이상을 일본어에 투자를 한 겁니다. 토요일, 일요일은 학원을 안 다녔지만은 이 일은 계속 했기 때문에, 솔직히 게임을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별, 별로 이렇게 지루하지도 않았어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. 그 다음에 특별히 이렇게 쉬는 날이 정해진 데도 아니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마감이 있는 회사였어요. 이 일을 한 이 주 동안 해와라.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쉬는 날 같은 게 없었어요. 내가 컨트롤해서 쉬, 쉬고 싶으면 쉬고, 뭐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이런 거였는데, 한 달에 열 시간 이상을 일 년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일본어 지금 일 급을 딴 겁니다. 뭐 공부는 아닐 수 있어요. 이 일이란 게 사전을 찾고 이런 거 하는데, 그거 플러스 학원. 네. 그리고 제가 이 일하는 시간에도 이제 일본어, 일본 관-, 게임 관련된 일이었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일본 노래를 듣거나 이런 사람들 많았어요. 일본 뭐 그때 당시에 모닝 무스메라든가 뭐 마츠우라야 뭐 제가 좋아했었는데 옛날에 <laughs> 지금 얘기하면 되게 창피하지만 그런 음악을 항상 듣고, 일본 음악을 항상 듣고, 항상 보는 건 뭐 일본 게임이었으니까 일본 게임을 항상 보게 돼요. 일본어 항상 접하고 그걸 항상 단어를 찾고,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이제 학원을 또 다니고, 학원에 가면 처음에 이제 세 달은 이제 그 일본 한국인 선생님한테 문법을 듣는 수업이었고, 네 달째부터는 회화 수업이었어요. 일본인 현지인 네이티브인 선생님한테 일본어로 수업을 듣는. 그러니까 일본, 일본에서 제가 공부했을 때 이제 일본인 선생님한테 일본어를 배우잖아요. 그거랑 거의 같은 환경이라고 생각하면 되시죠. 그러니까 하루에 열 시간 이상을 일 년 했더니 일 급을 딴 거죠. 그 다음에 제 시험을 보기 한 달 전에는 팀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. 저 시험을 이제 보는데, 저는 이제 다른 일 급 외에는 시험, 시험을 쳐본 적이 없거든요. 이 급, 삼 급, 사 급 이런 걸 쳐본 적이 없어요. 일 급 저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. 음.
그냥 그 형들한테, 형들이 그러는 거야. 야, 시험 보는데 너도 같이 볼래? 어, 시험, 시험 있어요? 아무것도 몰랐어요. 제이엘피티라는 개념도 몰랐어요. 제이피티라는 것도 몰랐어요. 근데 그 형들이 야, 너도 같이 시험 보자. 요즘 너 학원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하잖아. 어, 시험 있어요? 자, 같이 볼게요. 몇 급 보면 돼요? 일 급 보라는 거야. <laughs> 일 급 보라는데, 야, 지금 생각하면 정말 무모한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그냥 뭣도 모르고 일 급을 공부하니까 어차피 시험 보니까 또 시험도 그 뭐야 시험 돈 보는 돈이 있잖아요. 수업료라고 해야 되나? 아, 수업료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, 솔직히 얘기해서. 그래서 그 팀장한테 얘기를 했어요. 저 이 시험을 합격하고 싶다. 한 달만 일을 쉬게 해달라 해가지고 마지막 한 달, 시, 그때 당시에 이제 시험이 일 년에 한 번밖에 없었는데 이천삼 년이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한 달은 팀장님 저 이 시험을 정말 합격하고 싶습니다. 한 달만 일을 쉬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한 달의 시간을 받고 그 한 달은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과거 문제라든가 뭐 독해 문제라든가, 제가 어휘가 굉장히 약했었거든요. 어휘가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때 당시 회화는 자신이 있었는데 회화 수업을 계속 들었기 때문에 회화는 자신이 있었는데 어휘라든가 이제 독해 이런 게 되게 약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마지막 한 달 동안 공부를 한 거죠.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 달을 공부를 한 거죠. 그래서 일 급을 땄습니다. 일본어 능력시험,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일 년 만에 땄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무슨 비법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어, 가르쳐주세요. 어떻게 하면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쉽게 딸 수 있나요? 가르쳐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 정답은 그거예요. 죽도록 공부했다. <laughs> 굉장히 무슨 마법 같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와, 뭐 자고 일어나면 일본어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같이 생각을 하시고 연락을 주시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에 열 시간 이상을 일본어에 투자를 했고 그게 일 년 됐을 때 일 급을 딴 거죠. 음. 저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효율적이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. 음. 근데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한다면 누구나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딸 수 있다고 생각하고, 혹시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이라든가 뭐 이 급이라든가 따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냥 다른 거 다 포기하시고 <laughs> 공부를 하시면 결과는 누구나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네요. 음. 근데 공부를 안 하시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떻게 하면 딸 수 있나요? 라는 요령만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요령이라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우선은 많은 시간을, 자신의 시간을 뭐 노는 시간도 좀 줄이고 뭐 놀러가는 시간도 좀 줄이고 얼마나 일본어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느냐, 이게 가장 큰 이유라고 해야 되나, 원인이라고 해야 되나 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딸 수 있, 일 년 만에 딸 수 있느냐, 어떻게 땄느냐. 그러니까 오늘 설명한 부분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한 거예요, 제 나름대로. 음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이것까지는 솔직히 아닐 수도 있어요. 뭐 일하는 시간을 바쁘시고 이럴 수도 있지만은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꾸준히 공부하는 게 가장 확실한 합격 방법이에요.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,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알고 싶으신가요? 알고 싶으신가요? 일본어 능력시험 제이엘피티 일 급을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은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딸 때까지 계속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에, 그게 뭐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거는 진리예요. 딸 때까지 공부를 하면은 누구나 딸 수 있는 겁니다. 에, 그게 뭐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정론이에요, 진짜. 이건 진짜 누구도 이 거짓이라고는 말 못할 겁니다. 딸 때까지 공부를 하면 누구나 딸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문제는 딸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했느냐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게 가장 큰 실패의 원인이고 가장 큰 성공의 원인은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딸 때까지 공부했다는 거죠. 아마 주변에 능력시험 일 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그러면 어, 나루호도 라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. 응. 그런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일 급 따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? 어, 딸 때까지 공부했어. <laughs> 그게 정답일 겁니다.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, 가장 실패의 큰 원인은 중간에 포기하는 거예요. 따기 전에 중간에 아, 재미가 없어라든가 아, 내가 딸 수 있을까? 라는 의문을 가지고 중간에 포기하시는 게 가장 큰 실패의 원인입니다. 끝까지 난 딸 수 있다, 하겠다, 딸 때까지 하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신다면은 반드시 누구든지 딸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